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and adore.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 love you. In other words, hold my hand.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빠를 빌려드립니다에서 지수역 저기 좋아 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따뜻한 가족 영화입니다. 가족 맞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풀문 동지들. 네, 즐겁게 보시고요. 입소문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빠를 빌려드립니다에서 아연 역할을 맡은 최다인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재밌으니까 아주 재밌게 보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빠를 빌려드립니다에서 봄이 역할을 맡은 박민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감사합니다. 네, 날씨 많이 추워졌으니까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 영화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네, 안녕하세요. 아빠를 빌려드립니다에서 승일 역을 맡은 조재윤입니다.
예, 아, 정말 이 자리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야, 항상 예, 무대 인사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미나 씨 옆에 있어가지고 되게 행복합니다. 되게 부럽죠, 저? 장난 아니죠? 예, 한번 서보세요, 이렇게. 괜찮습니다. 아, 여러분들 지금 사진 많이 찍어주시는데요. 다 아시죠? 뭐 페북, 인스타, 예, 트위터 이런 거, SNS 팍팍 좀 올려주십시오. 우리 영화 잘 되도록 도와주실 거죠? 예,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영화 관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 모두 차렷! 아, 있어요? 뭐 있어요?
아, 예. 자, 나오신 분들 일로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앞쪽으로 오세요. 네. 앞쪽으로 오시고, 한 번씩 하지 말고 어차피 단체로 우리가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앞에 쓰세요. 우리가 사이사이로 얼굴, 일로 오세요. 예, 앞으로 오세요. 예, 앞쪽. 앞쪽 보시고 일로 오세요. 예, 우리는 사이사이 서가지고, 자, 우리가 시간이 없어서 그래요. 지금 많이 기다리셔가지고. 자, 사진 찍는 분들 짝짝짝 찍어보세요. 누가 찍는 거야, 근데 사진 찍으라고 한 사람이. 야, 바보들 그 진행을 그렇게 못 하시는군요. 빨리 카메라 가져와, 빨리. 뭐해? 오케이. 예, 앞으로 보세요. 하나, 둘, 셋. 됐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 love you.